안녕하세요. 부동산 중개 플랫폼 빈방입니다. 이번에 보실 방은 대구 동구 동호동에 있는 원룸인데요. 반야월역 인근에 위치해 있고요. 300에 35로 나온 깨끗한 원룸입니다. 이렇게 현관에 들어서시면 왼쪽에 신발장과 현관에 붙은 부엌, 일반적인 원룸의 구조이고요. 싱크대 깨끗합니다. 그리고 문을 열고 들어가면은 원룸 공간입니다. 바닥이 타일처럼 되어 있는 게 특징이고요. 이렇게 화이트 톤에 가까운 무채색으로 이렇게 깔끔하게 인테리어가 되어 있습니다. 이런 모습이고요. 이쪽에는 화장실, 그리고 이쪽에는 빌트인 옷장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상당히 깊고요. 그리고 옷장 옆에는 세탁실, 다용도실이 되겠습니다. 이쪽으로 나와 있는 창 상당히 탁 트여 있어서 하늘이 굉장히 잘 보이고요. 채광 및 통풍이 좋을 것 같습니다. 300에 35 대구 동구 동호동 반야월역 인근에 있는 원룸이었습니다. 더 자세한 정보는 빈방.co.kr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